경상북도가 다문화 가족 복지 수요에 대처하기 위해 다문화 가족 파워업 행복 프로젝트를 추진합니다. 경북도는 다문화 가족의 다양한 복지 수요를 위한 다문화 가족 파워업 행복 프로젝트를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다문화 가족 파워업 행복 프로젝트는 여섯 개 중점과제에 총 백이십구억 원의 예산을 투입해 다문화 가족의 다양한 복지 수요에 능동적으로 대처하고 역량을 강화해 사회 발전의 원동력이 되도록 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이를 위해 대구교육대와 협력해 다문화 교육 수준별 프로그램을 개발해 보급하고 다문화 자녀의 기초학습 능력과 이중 언어 교육을 강화합니다. 또 우리 역사 문화 바로 알기, 사관 캠프 등 다양한 체험 활동도 마련할 계획입니다. 특히 맞춤형 일자리 창출을 위해 다문화 가족 전담 코디네이터, 언어 발달 지도사, 이중 언어 강사 등 모두 열여섯 명을 새로 채용하고 창업 모델 발굴과 자격증, 학위 취득을 적극 지원할 방침입니다. 오늘 전국이 대체로 맑다가 오후부터 구름이 많아지면서 흐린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대구 경북 낮 최고 기온은 영상 육 도에서 칠 도로 어제보다 조금 더 낮겠습니다. 이상으로 일월 십오일 매일신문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